일단 형사소송법은 기본적으로 조문이 필수고, 조문을 공부해야지 여러분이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문에서 1점이나 2점을 딴다, 이거는 바보 같은 짓이고요. 그런 점수가 배점이 있냐의 문제가 아니라 조문을 여러분이 보면은 여러분 기억이 오래 남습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암기를 어떻게 하냐? 저는 암기를 의도적으로 암기를 하진 않아요. 어떤 것도 마찬가지야. 법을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저는 사실 공부할 때 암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저 평생에 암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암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 같아요. 내 스스로 공부하면서. 그게 법조문 찾기야. 저는 법조문이 진짜 나올 때마다 모든 법조문을 찾거든요. 그냥 시험 직전이 아닌 이상 다 찾아. 다시 또 봐, 또 봐, 또 봐. 어차피 똑같은 얘기 써 있는데 또 봐. 그러면 내가 전체적인 그 사이에 내 머릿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소위 말하는 뭐 객관식도 그렇고 사례형에서도 그렇고 그냥 찾게 됩니다. 많이 찾아보면요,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이 이제 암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소위 말하는 이 법과 우리 그 법원의 판결이나 태도나 이런 것들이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되는 게 진짜로 거의 없어요. 진짜로. 진짜 이거는 판례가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이런 거는 형사법 전체 다 봐도 5개도 안 돼, 난 솔직히. 그리고 그러한 판례는 대부분 옛날 판례야. 그리고 그건 어떻게 보면 제가 판례를 잘못 이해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판례가 진짜 어떻게 된 건지 옛날 거는 좀 접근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사건을 제가 제대로 본 것도 아니니까. 그만큼 판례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판례가 일관성이 없다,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판례는 외워야 될 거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수준이 낮기 때문이야. 나 정도 공부해 보니까 이제는 알겠다. 판례가 잘못된 게 아니야. 판례는 그만큼 여러분이 볼 수 없는 디테일한 것을 보고 있어요. 원래 수준이 높아질수록 디테일한 거를 보기 시작하거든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지 쉽게 머릿속에 넣을 수 있어요. 아, 이거 판례 잘못된 거야, 이지랄 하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와, 판례 진짜 똑똑하다, 이 마인드를 가지고서 공부를 하시면 나도 모르게 내가 판례를 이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